응? Warding 안 할 건데. <laughs> 향로? 처음부터 향로로 갈까? 아, 근데 수호자 유물이 좋긴 좋겠다. 얘부터 가야 되겠다.
매 순간이 새로운 의미죠.
갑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우아하게
아, 신지드 있구나. 아, 신지드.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하! 자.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퍼스트 블러드.
어? 저 퍼스트 블러드야? 그곳은 많이 안 좋은 곳인데요?
제가 갈 길이에요.
맞았구요.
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 한순간도 쉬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움을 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물의 평안을 위해. 매 순간이 새로운 의미죠.
우와.
음, 씨에스만 먹어. 씨에스 먹고 빨리 커.
당신의 치유를
뭐야 쟤? 바본가? 바보네. <laughs> 바보 맞네. 에, 바보였구나.
적을
뭐야 얘. 오케이, 나이스. 대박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돈 많이 들어왔구요. 이거 터트려. 안 터트리냐? 아, 가자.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일단 이거 오고 다음에 신발 하나 사자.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여기서 좀 커서 가야겠다. 쟤네 다 못하니까. 여기서 적당히 컸다 가야지.
이게 제가 갈
아군이 당했습니다.
속박 되셨구요. 속박 되셨구요. 속박 되셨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속박 되셨구요. 너 구르는 거 그거 아무 의미 없다. 속박 되셨구요. 오든가 내가 그냥 막아버릴 텐게.
도움을 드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와봐. 어, 또 와. 와. 와보세요. 럭스에서 뭐야, 럭스의 소라카였네. 우리 탱탱하잖아. 완전 탱탱한 그 자체. 무슨 사리면발처럼 오동통하고 탱탱함. 그나저나 요거 뭐야, D 말고 E로 올려야겠다. E가 좋은데 이게 올라면은 오래 걸리네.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구요. 계속 나 체력 주시고요.
우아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꾸 챔프만 노리네. 챔프만 노리면 안 되실 건데.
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쉬바나 때문에 궁 썼고.
운명이네요.
집 가서 뭐 사오자. 사올 거 없나? 아직 이천백 원만 모으고.
당신의 치유와
저리 가세요. 어, 정신 차리세요. 이제 소라카는 쓰러뜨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의미 없었고.
만물의 균형이 있답니다.
브라움 오셨구요.
가슴 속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힛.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나 이제 구원도 왔다. 일단 Q 많이 올리자. 자, 구원. 구원. 어, 구원으로 가자. 다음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령의 양상으로 가자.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치유 효과 올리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들이 어디?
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
제압되었습니다.
윗공기는 좀 어때?
헤헤.
한순간도
뭐야, 럭스 이제 위로 갔네. 아, 좋았어. 내가 여기서 견제하면서 포탑만 안 부서지게 그렇게 합시다. 람머스 없어. 람머스 어디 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움을 드릴게요.
아, 여기 재미없어서 올라갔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bottom을 터트려 주시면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클 만큼 컸어.
평온을 하죠.
빼. 헛! 아, 아, 아.
눈을 공격해 발로. 지금이야. 희망을 가지세요. 마음의 평안을 위해.
여기서 견제만 하고 있자. 와, 소라카 멋진데? 너무 좋은데?
매 순간이
너는 와봤자 의미가 없으시다니까요?
제압되었습니다.
쟤는 와봤자 의미가 없는데 왜 자꾸 오지?
우아하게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헛?
학살 중.
어? 아, 이번에 내가 뭐 잘못했다.
킬.
와, 쟤 뭐야? 쟤는 또 잘하네. 과연? 과연? 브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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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야, 브라운 멋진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령 양상 다음에 존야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음의 균형을
미드 가서 도와주자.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top 갑니다. 가는 척? 사실은? 어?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이게 아닌데? 가렌 조심해야 되겠다. 야, 브라움이 너무 잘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초식이 하나만 있어야 되겠다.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일단은 정령하고 초식에 가자. 어? 나 아직 bottom 안 밀었네, 생각해보니까. 일단 미드 밀어.
포탑을 파괴.
좋았어. 헛.
정말 드는군요.
헛.
생명을 내리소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럭스를 살리려 했으나 결국 실패하였다. 나한테 오는걸? 큰일 나는걸? 나 이제 보니 신발이 왜 저렇게 생겼지?
한순간도 쉬지 않고
<laughs> 포탑을 부수거나 내가 부서지거나!
탑을 파괴했습니다.
부쉈다. 난 할 일을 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정령의 양상. 다음에 초시계.
제압되었습니다.
초시계 가고. 야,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어쩌요? 아니? 아니?
도움을 드릴게요.
Triple kill nice. Mid 밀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위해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 테니까 거기서 용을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어그로 실패? 가렌이 너무 무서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걸 안 먹는다고요? 아무도? 도대체 왜 아무도 안 먹는 것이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신의 치유를 지켜드리겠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힐링 게임이다.
여기까지입니다.
기분 좋아지는 가렌이 왔다. <laughs>
만물의 균형이 있답니다.
가렌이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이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렌을, 가렌을 피해서 도망가야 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렌을 도망가야 된다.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가렌 절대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왜 아군 자꾸 당해?
제압되었습니다.
가렌 저기 있어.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눈 깜짝 안 한다. 무엇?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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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초식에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어, 재사용 대기시간을 많이 줄이자. 루덴의 메아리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삼위일체 이십 퍼센트. 정수약탈자. 기본 공격 시 마나 일 퍼센트 회복. 궁극기를 사용한 후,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그냥 삼위일체로 가자.
별들의 부름이 들리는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별들의
구원 좀 쓰자. 그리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위로 올라가.
한순간
가! 가란 말이야.
도움을 드릴게요.
적을
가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마음의 평온을
오케이. 어? 왜 자꾸 들어와? 아니, 왜 자꾸 오시냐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초식에 쓸라 했는데 타이밍이. 힐을 해줬어야 되나? 가렌이 무섭다. 가렌 조심해야 된다. 가렌이 엄청 잘하진 않는데 어, 어쨌든 조심해야 돼. 오케이, 브라운 멋져.
우아하게
뭐야, 맞나? 아직 이육삼삼, 이육삼삼만 모으고 가자. 이것만 모으고 가자, 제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좋았어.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신지드 때문에 여기 있어야겠다. 미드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헛.
만물에 균형이 있답니다.
헛. 다 왔어요. 님 큰일 났어요. 헛.
헛. 어, 엇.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윗공기는 좀 어때? 눈을 노려!
좋냐, 좋냐, 언제 오냐? 신발부터 갈까?
되었습니다.
십이 퍼센트를 막아줍니다. 아, 마법관 통력에 이속 제일 빠른 걸로 가자. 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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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오. 아, 좋았어. 요걸로 가자. 와, 우리 대박 잘하고 있어. Good good, 멋있어. 어? 신지드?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도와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저를
헛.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한순간도 쉬지 않고
아! 아! 제발요! 구원!
포탑을 파괴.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와, 미쳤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나? 잡았나, 엿? 아, 못 잡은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지면 안 되는, 어, 어? 아니, 의외로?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우, 의외로 우리가 이렇게 어그로 끈 사이에 잘했다. Wow, nice. Good. 왜 부활해, 쟤는? 희한하네. 안 돼! 안 돼! 살아야 해! 살아야 해! 뭐야, 우와, 너무 잘해.
도움을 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러는 동안 top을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저를
와, 궁을 그냥 써버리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깜짝해야 될걸.
남은
와, 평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나이스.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끝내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호. 파괴해버려. 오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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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신경 꺼! 신경 꺼! 신경 끄고 우리 이거 밀어. 이거 밀자. 저기요? 내 말 들리시나요?
생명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지개.
헛. 어? 어딜? 자. 헛. 헛.
포탑을 파괴.
가자. 끝내버려.
포탑을 파괴.
끝내버려라. 예. 아.